네, 전자신문 최기찬 기자입니다. 뭐 지지율 얘기를 안 할 수가, 그 당 지지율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사실상 지지율이 비상계엄 이전으로 돌아갔는데 그 이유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 여쭤보고 싶고요. 지금 당대표 연임 도전 당시부터 오늘까지도 이제 성장론, 에이아이, 과학기술 투자를 통한 미래 신산업 육성 이것들이 해답이라고 보시는지 여쭤보고 싶고, 또 하나는 어제 주한 미국 대사대리 만나면서 자유민주진영이라는 표현을 좀 사용하셨는데 트럼프 이 기 출범 이후의 세계 질서 속에서 한미동맹 강화 등에 대한 의지를 드러낸 것으로 봐도 되는지, 그렇다면 트럼프 시대에 대비하는 민주당의 첨단 산업 육성 전략은 무엇인지 좀 궁금합니다.
<laughs> 네, 질문은 아주 훌륭하십니다. 그런데 너무 많은 것이 들어있어서 일부만 답을 하게 될 것 같아서 양해를 부탁드립니다. 어, 가장 뭐 우선적으로 어, 아마 지지율 조사 결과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 것 같습니다. 어, 뭐 그것도 국민들의 뜻이니까 저희로서는 겸허하게 수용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그 저희가 생각하는 것은 어, 윤석열 정권에 대해서 이제 체포 구속이 되고 어, 탄핵 심판이 순조롭게 이루어진다고 보, 보는 우리 국민들께서 이제 우리 민주당에 대해서 더 큰 책임과 역할을 요구하고 기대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. 더 낮은 자세로 겸허하게 책임감을 갖고 임하는 것이 우리 민주당이 해야 될 일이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 어, 한미동맹에 관한 문제는 어, 지금 전 세계적으로 어, 자유민주진영 또 민주주의의 가치를 공유하는 어, 진영과 그 또 다른 진영들의 대결과 대립이 격화되고 있습니다. 어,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진영의 일원으로 큰 도움과 지원을 받고 그 속에서 성장해왔습니다. 어, 그리고 앞으로도 어, 자유민주진영의 일원으로서의 책임과 역할을 다 해야 합니다. 우리가 전 세계적 흐름에서 벗어나가지고 독자적인 흐름을 만들어낼 수는 없기 때문에 가야 될 길이라는 생각이 들고, 또 한미동맹의 강화 발전은 우리 민주당의 전통적인 입장이기도 합니다. 뭐 특별한 색다른 새로운 입장은 아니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